오십 대는 열한 시.
열한 시까지. 할까요? 아, 나 장갑 안 갖고 왔구나.
네?
장갑 안 갖고.
잠깐만.
아이고, 카메라. 카메라. 아, 어깨야. 씨, 애들 데리고, 다 데리고 자니까 너 어깨가 아파 죽겠네. 자유롭고 싶다. 아이고.
됐어 벌써?
노란 거 골랐어.
뭐 맞았어요?
아니, 노란 거 골랐어.
빡이야? 오늘, 오늘부터 완벽한 옷이 어때?
스타킹 있는?
응. 그럼 완벽한 오십 되는 거야. 어때? 응. 자, 오늘 그럼 완벽한 오십으로 이제부터
그럼 되게 조심스러워질 것 같은데.
조심해 쳐야 돼요. 근데 그렇게 어차피 계속 그렇게 쳐야 돼 이제는.
조심스러워질 것 같은데.
자, 턴하고 일 점.
네.
야, 저렇게 살도 빼냐 진짜.
아, 진짜 조심스러운데 진짜. 이제?
네, 있죠.
이제 조심스러워.
자, 오늘부터 우리 마스님의 완벽한 오십으로 됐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팔십으로 올라갑니다. 이제 잘 치면.
어!
아, 또 박이야. 이거 이제 신경 써야 돼요.
눌러요?
마이너스 일 하고 턴.
네. 마이너스 일하고 턴.
잠깐만.
어, 됐어요. 마이너스 이.
음, 그렇죠.
<laughs>
이제 완벽한 된 거야 이제.
헐.
쿡쿡.
아유, 짧아. 나도 빡.
마킹 이십.
나도 빡.
마이너스 일, 턴.
음, 이제 어려워지겠어.
그렇죠. 이제, 이제 진정한 오십으로 가는 거야. 정통 오십.
아우, 셌어.
오, 아빠가 안 갔어, 다행히. <laughs>
아, 지금 파킹보다 저게 셌다는 게 너무 엄청 열심히 쳤는데, 아, 아쉽다. 아쉽다. 아, 아쉽다.
아하.
턴.
아, 네! 오, 안 된다.
오, 안 갔어, 안 갔어.
어, 이거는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부터 해결을 해야 되다니.
일.
아유, 진짜. 아이고.
아, 또 박이야. 박 조심해야 돼, 이제.
아!
기본. 턴만 누르면 돼. 아니야, 마이너스라고 턴 눌러야지.
네.
턴.
아, 마이너스 일하고? 어?
아, 잠깐만.
턴 취소.
그래서 마이너스를 누르고 턴.
일, 마이너스 이, 턴.
예, 진짜. 기가 막히네, 진짜. 파킹 이렇게 무서울 줄이야. 야, 에코님. <laughs> 저번에 너무 <laughs> 계속 마이너스가 계속 가시고. 두 개요?
네, 두 개.
일, 이.
아이씨, 빅살이.
파킹은 아니네요.
빅살이.
음.
턴.
<clears throat>
아, 파킹 때문에 무서워지는데? <laughs> 뭘 하기가 무서운데?
그래도 다음을 위해서 어쩔 수가 없어요, 이제. 계속 그렇게 올라, 점수가 이제 올라가야지. 이제 정통 오십이 됐으니까. 아, 얇아요.
이게 무서워서 저쪽으로 못 가겠어. <laughs>
턴.
야, 세상에 빠지네.
다리가 너무 작네. 아,
턴.
음. 오, 있어. 오, 됐어요. 일 점.
아, 드디어. 드디어 나왔네. 아, 진짜.
아, 또 간다, 이거. 그러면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와, 안 갔어.
어. 파킹이 그래서 잘할 수가 있네. 아, 이제 마이너스 일. <laughs> 파킹이 있으니까. 무섭네. 무섭네.
아유, 길다. 살살. 살살, 그렇지.
이제, 이제 하나 좀.
그래야 또 치지. 됐어.
어우, 됐다.
오, 됐어요. 자, 벌써 일 점 됐어, 이제.
드디어.
이제 이걸 잘 지켜야 돼. 이제 또 파킹을 막 해버리면 이제 다시 또 이제 마이너스 줄 타는 수가 있어요.
아, 못하겠어요.
음, 겁나서?
못하겠어요.
아니.
하나라도 치자. 못하겠어요. 파킹을 안 하려면 하나라도 치자.
아, 약해. 약해, 약해. 약해.
힘 조절이 필요하겠군요, 이제. 이제 파킹 안 하기 위해서 <laughs> 힘 조절을.
이건 파킹 없어요. 그렇게 치면. 그렇지.
아.
자, 완벽한 오십이 돼서 오늘 첫 승을 할지. 과연. 이제 그동안은 이제, 에헤, 또 그 말 하자마자 막 다 마이너스 일 하고.
그만하자마자. 이런.
일, 마인 턴.
이제 하나 더.
야, 야, 이것도 안 먹네.
이제 파킹이 너무 무서워졌어요. 아이고.
아, 빠.
<laughs> 다시 영 됐는데. 이런.
마이너스 일, 턴.
이런.
일.
아, 야. 안 맞았어.
안 맞았어요? 아, 이거 씨, 너무 어렵네.
에, 뭐가 어려, 뭔 소리야?
진짜 살짝 쳐야 되겠네.
아유, 그건 빵 안 가요.
어, 깨달겠어.
좀 뭘. <laughs>
무서워.
세게만 안 치면 돼.
힘 조절 못해서. 됐다.
그렇지.
오!
어휴.
오, 무서워. 오, 나 이런 얘 좀 치워주시면 안 돼요? <laughs> 이거 어떻게 되지? 어, 됐다. 나 벗어났다.
오, 살았어.
어, 드디어. 그래도 좋다.
어, 되겠는데, 이거?
됐다. 네? 어, 아.
아, 까비. 그래도 이 점.
진짜. 드디어. 파킹이 무서워가지고. 어우.
아, 길다. 아, 비상님, 예, 일찍 들어오셨네요. 예. <laughs> 우리 마스님 정통 오십으로 이제 올라와가지고, 자, 트레이닝 좀 시키고 있습니다. 나이스. 자, 빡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삼 점이에요. 마이너스 안 하면서 두 개만 더 치면 돼.
아이고, 아이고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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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하자마자 꼭 해. <laughs> 참.
<laughs> 말하면 안 돼.
말을 못 하겠네.
<laughs> 아이고, 잠깐만. 잘못했어, 또.
어, 자, 놔둬봐.
또 파킹이죠, 그거. 다시. 턴 취소.
어, 턴을 그러니까 미리 누르면 안 돼.
네.
턴 취소.
여기서 누-, 누르고 턴.
네, 하나 하신 거죠?
자, 일 점.
네. 안녕하세요. 장미님 어디 계세요?
빠져야 돼. 그렇지. 그렇지.
어?
<laughs>
와.
삼, 사,
아, 감사합니다. 눈이 예쁘다니. <laughs>
육, 칠.
와, 이걸 빼네, 이걸 빼네.
우와.
<laughs> 빼기도 어려운 구멍을. <laughs>
턴.
자, 공 잘 드립니다. 아, 마스님 한번 보셨죠, 우리 비상님? <clears throat> 어우, 자, 쌍대 다시.
어렵네.
또 우리 마스님 오십, 정통 오십 승급했는데 또 한번 일 승은 드려야죠. <laughs> 일 점,
네.
턴.
이 점.
일, 이,
아, 그렇죠. 마스크 쓰고 있어서.
삼, 사,
아, 너무 끌었다. 가지는 않고.
턴.
자, 쌍대.
야, 이거를 어떻게 하나?
아, 눈만 보셨구나, 그때.
그쵸, 눈만 보게 되죠. 마스크 끼고 있으니까.
<laughs> 그렇지. 마스, 마스크 벗으면 엄청 어려 보여요.
안 돼!
자, 안 갔어, 그래도.
어! 어?
자, 저거, 저거 맞아, 저거 맞아.
가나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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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나요?
됐어, 됐어. 됐어요. 저거 맞죠, 여러분? 예.
하나, 하나, 하나,
자, 돛대 잘 지켜요. 거꾸로 가면 큰일 납니다, 이제. 야, 안 온다.
한 번만 더. 천 원만. 안 될까나? 감사합니다.
일,
아, 이걸 못 빼네. 파킹.
일, 마이너스 일, 턴.
오늘 아마 화공님이 일찍 오실 듯한데, 이백 점 화공님 있죠? 화공, 화공님이 아마 목요일날 오신다고 그랬거든요. 또 오늘 목요일이죠.
제가
어, 저걸 쳐요, 저 오른쪽 걸. 그렇지.
이거를 제가 아, 이렇게.
그거는 충분. <clears throat> 아하.
아유, 아, 아깝다. 아, 진짜. 아유, 진짜.
턴.
아, 진짜.
일.
<clears throat> 아유, 이십 점도 아직 못 쳤네. 아이.
턴.
어.
마스님이 정통 오십이 지금 오늘부로 돼서 아마 일 승을 오늘 하실 수 있지 않을까. 첫 승을. 네.
에헤이.
턴.
아.
일. 이. 삼. 사. 오.
와.
죽였다.
육.
지렸다. 지렸다. <laughs>
아이고.
요즘 말로. 지렸다.
요즘 말로 지렸다. <laughs> 아유, 이제 절반 올라왔네.
아이고, 이걸 어떻게 또.
턴.
자, 돛대요. 잘 치면 쿠션 들어갑니다. 이야, 쿠션 들어가네. 어. 야, 정통 오십 나도 괜찮네. 빡을 생각보다 많이 안 하네요. 쿠션.
네.
자, 완벽한 오십 된 소감을 한번 듣고 싶습니다. 이제
아, 모르는데.
오십에서 이제 완벽한 오십 되면 팔십 금방 올라가요. 겨우 세 개만 더 치면 되기 때문에.
셋. 안 돼! 그렇게 안 돼.
네. 쿠션만 깨면 된다. 쿠션.
턴. 일.
아, 딱 걸리네.
응.
턴.
<clears throat> 제가 스물다섯 개 칠 동안 쿠션을 마스님이 끝낼 수 있을지.
셋, 가라!
오, 잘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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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가라! 가라! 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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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.
오, 아, 어, 조, 조금 아깝네.
가라, 왕자야.
조금.
아이, 진짜. 밥 줬네. <laughs>
턴.
아이.
일. 이.
와.
삼.
역시. 역시.
사.
빨리 도망가야 되는데.
아직 멀었어요. 지금 스무 개도 남, 더, 스물한 개 남았네요.
<laughs>
아직 멀었어, 안심해.
도망쳐.
아, 안 맞네. 그렇죠.
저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?
자, 이제 이십 개 남았어요. 그 안에 끝내셔야 돼.
턴.
아니, 이걸 어떻게 해야 돼? 하나, 둘, 셋, 아홉. 하나, 둘, 셋,
과연 승급을 하고 일 승을 가져갈 수 있을지, 마스님이.
아, 나 이거
승급이나 마찬가지에 이제 정통 오십 됐으니까 오리지널.
못할 것 같은데.
아, 뭐야?
어?
이거 아니야?
어?
어, 무서워.
어? 어? 감사합니다.
만날 뻔했어.
기가 막힌 쓰리 쿠션을.
알 수가 없어.
뻔했는데.
턴.
야, 난리 나네요.
아, 기가 막히네.
아,
기가 막히네요.
턴.
흰볼, 흰볼.
네.
아, 세상이 녹록지 않다는 걸 보여드려야 되나. 아, 또 일승을, 아, 또 챙겨드려야 되나.
아, 너,
아니, 박 없어, 박 없어, 쿠션에는.
아니, 근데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지? 나 진짜 봤는데 이럴 수가.
아유, 아깝다, 씨.
아, 나 당황스럽네. 아, 씨, 초코칠은 정신이
흰볼.
어? 아닌데. 이게 아니었는데. 이것도 아니었는데. 아, 진짜 이상하게 하네.
턴.
아.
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.
팔, 구, 십,
이럴 수가. 이럴 수가.
십일,
몇 개 남았어요?
여덟 개요.
어, 여덟 개밖에 안 남았어? 이건 잡히겠는데?
아! 아! 한 번만 도망가면 되는데. 아, 이걸 못 도망가네.
십이,
아, 너무 약하다, 씨.
십삼,
십사.
끝난 것 같은데? <laughs>
십사,
아, 진짜. <laughs> 못 도망가지고. 끝났나 보다.
아유, 아이.
어, 이것은?
자, 마지막 기회 드렸습니다.
이것은.
에이. 자, 다섯 개 남았네.
이걸 어떻게.
턴.
쓰리 가라. 딱 끝났네.
하나, 둘, 셋, 넷.
킹강콩. 자, <laughs> 잘 돌려보세요.
하나, 둘, 셋.
자, 마지막 기회 갔습니다. 이제 제가 못 치면 다섯 개밖에 안 남았어요, 저는.
아, 못 쳐서 끝날 것 같은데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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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설마? 됐어!
오!
야, 이거 뭐야? 오, 씨, 이걸 해내네? 오, 안심하고 있었는데.
끝났다.
<laughs> 야, 일 승 축하합니다.
우와.